박 대통령이 오늘 그 공직자 골프를 독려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십사일 장차관 워크샵에서 집권 후반기 공직자들 독려에 나서면서 경기 활성화를 위해 골프 많이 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그래서 박 대통령이 이 내용을 보면 비공개 토론에서 국내 관광과 소비 진작 등 내수 활성화를 강조하면서 공직자들도 내수를 살리기 위해 의무감으로 생각하지 말고 골프를 많이 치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에 일부 참석자들은 김영란법도 시행되니 자기 돈 내고 골프 치면 된다 이렇게 발언을 하기도 했다는데요. 자, 이렇게 하니까 저기 박 청와대 한 참모가 김영란법이 시행이 되면 골프장 부킹이 절벽처럼 뚝 떨어질 거다 이렇게 말을 이 나와서 박 대통령이 해외 골프 등 지난해 해외에서 쓴 돈이 이십육조다. 골프가 내수를 살리는 데 도움이 된다는 점을 강조하, 강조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참석자들이 김영란법이 시행돼도 자기 돈으로 골프를 치면 문제될 게 없다. 자비 골프를 하겠다 했고, 일부 테이블에서는 내수 진작이라고 적힌 머리띠를 두르고 골프장에 가자라는 농담도 나왔다고 합니다. 자, 뭐 많이 벌어서 많이 쓰는 거 뭐라 할 거 없습니다. 그리고 뭐 소비하는 사람 비판을 할 거는 없는데요. 나라 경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장차관 백여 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골프장에 나간다고 해서 죽어가던 나라 경제가 사는 것도 아니고요. 장차관이 골프 치러 가면 누구하고 갈 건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장차관급이면 최고의 공무원들인데 이분들이 골프를 과연 혼자서 칩니까? 골프는 사 인이 안 되면 못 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분들이 친구들을 모아서 주말마다 골프를 치러 다녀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까? 제가 생각을 할 때 그 자리에 앉아있는 장차관들 중에 자기 돈 내고 골프 쳐본 사람이 얼마나 되고 몇 번이나 있을지 의문입니다. 대다수의 공직자 출신이나 정치인 출신이나 이런 사람들요, 지 돈 내고 골프를 쳐본 적이 거의 없는 것이 대한민국의 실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 부서의 사무관급만 돼도 각종 은행에 무슨 뭐 지점장이 아니라 은행에 조금 이 과장급만 돼도 금융기관에 뭐 이 간부만 돼도 하급 간부만 돼도 끌고 다니면서 골프를 치는데, 뭐 솔직히 자기가 접대할 때는 자기 돈으로 치겠습니다만 공무원이 자기 돈으로 골프 접대할 일은 살다가 없을 것이고요. 대부분 접대 골프를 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골프장에 주말에 나가면 골프 피가 이십만 원쯤 할 겁니다. 주중에 할인이 수도권 같은 경우에 십 한 이만 원 안팎 하지 않습니까? 제가 골프 안 친 지 오래돼서 골프 피도 잘 모릅니다만 아마 그럴 겁니다. 주말에는 이십만 원이 넘어갈 겁니다. 그런데 장차관 중에서 골프장 회원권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한국의 장차관이 골프장 회원권을 갖다가 몇 억짜리를 수도권에 갖고 있을 정도 되면 그거는 뭐 원래 이 재산이 많았거나 부모 재산을 물려받았거나 와이프가 돈이 많았거나 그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대부분은 골프장에 회원권도 없는 사람들일 거고, 그러면 장차관쯤 되는 사람들이 회원권 있는 사람에 한마디로 같이 치면서 그렇게 동반자 할인을 받아서 골프를 치게 되면 그것 또한 김영란법 위반에 걸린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장차관이 주중에 나가서 골프 치지는 못할 거 아닙니까? 사실 주중에 나가서 골프 치는 공무원들 많았습니다. 과거에 사정기관에 있던 어떤 분이 이야기하기에 주중에도 나가서 골프 치는 공직자들이 수두룩하고 공기업 간부들이 수두룩하다고 개탄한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장차관쯤 되면 얼굴이 워낙 알려져서요. 주중에는 못 칠 거고 주말 골프를 칠 수밖에 없을 건데 골프장 피에다가 캐디 피에다가 그리고 또 밥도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그늘집에서는 간식도 먹고 음료수도 마셔야 될 거고 생맥주도 한잔 해야 될 거고, 그러면 삼십만 원은 더 들어간다라는 것이 기본적인 어떤 시각입니다. 저녁까지 먹으면 사십만 원도 훨씬 넘죠. 더치페이에도요. 그러면 장관 월급이 제가 생각을 할 때 뭐 한 팔백 정도밖에 더 되겠습니까? 세금 떼고 뭐 떼고 하면 그것도 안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 소득을 가진 사람이 주말에 그렇게 삼십만 원이 넘는 소비를 갖다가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도 저는 의문이고요. 또 정말로 장관 차관이 골프를 치러 다니라고 대통령이 말씀을 해서 열심히 소비하라 해서 골프 치러 다니면 혼자 가겠느냐라는 부분도 또 등장이 되고 복잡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소비를 하는 부분이 꼭 골프를 치는 방법만이 소비하는 겁니까? 한국 사회에서 지위가 높아지면 꼭 골프를 치는 것을 해야 사회적으로 대우를 받고 운동을 하는 겁니까? 운동을 하려면 혼자서 돈 안 드는 런닝을 해도 됩니다. 동네 헬스 가서요, 몇만 원만 주고 해도 됩니다. 자, 소비를 굳이 하고 싶으면요, 좋은 양복 하나 사 입어도 됩니다. 한국에 어디 여행을 가도 됩니다. 근데 굳이 골프라고 해서 장차관들이 골프를 친다? 대한민국의 골프가 상징하는 부분은 룸살롱과 과거 요정이나 고급 한식집과 마찬가지로 접대를 하기 위한 특화된 운동이라는 측면이 강하지 않습니까? 제가 거짓말한다고 생각합니까? 힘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은 돈 있고 일이, 이권이 필요한 사람과 반드시 엮여서 하는 운동이 골프 아닙니까? 제 말 틀렸다고 생각하십니까? 정확하게요. 내가 힘이 좀 생기고 내가 권력이 좀 생기고 이러면 골프 치자는 사람이 수두룩하게 늘어납니다. 내가 권력이 없어지고 내가 낙동강 오리알이 됐다 하면 몇 년 가도 골프 한번 치자라는 사람이 없는 것이 대한민국의 상식입니다. 그런데 골프를 열심히 쳐라 하고 무슨 매수진장 머리띠 하고 골프 쳐야 되겠다는 저 저열한 공직자들의 머릿속에는 이제는 대통령 핑계대고 더치페이 한 듯 하면서 실컷 골프 치자라는 이야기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골프장 갈 때 이해관계자와 같은 차에 타서 차 안에서 봉투를 하나 줄 겁니다. 피 내십시오. 그러니까 그 봉투 받아서 골프장에서는 음? 장차관들이 피를 내면서 골프 치는 모양을 보이는 그런 모습을 봐야 되겠습니까? 지금같이 부패가 난무하고 경제가 무너지는 어떤 부분에서 정말로 기적을 이루자라고 이야기할 부분이라면 골프를 치는 게 아니라요. 골프 칠 시간에 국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골프의 또 다른 하나의 해악은요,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라운딩 하는데 네 시간이 훨씬 넘고 목욕하고 중간에 좀 쉬다 오면 다섯 시간, 여섯 시간씩 가게 되고 또 그 가는 시간, 골프장이 어디 서울 도심에 있습니까? 오는 시간, 또 저녁 먹고 술 한잔 돌리는 시간까지 포함하면 하루가 훌떡 가버리는 것이 골프 아닙니까? 장차관이 그렇게 골프 치면서 어떻게 업무를 하겠습니까? 휴일이라 하더라도 쉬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이게 적절한 표현인지 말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박 대통령이 이십삼 일 이석수 특별감찰관 사표를 수리했는데요.
자, 사표를 갖다가 이석수 씨가 검찰에 고발되고 검찰이 수사에 착수하겠다라고 그 말한 직후에 제출을 했죠. 그런데 한 달 동안을 사표를 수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휴가도 가고 또 이제 다시 또 근무도 해 하는 이런 상황에서 느닷없이 지금 또 사표가 수리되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요, 뭐 우병우 의혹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러면 이왕에 저 정도가 되어서 검찰에 고발되고 국기를 문란하게 했다라고 청와대가 흥분을 했으면 특별감찰관이 한국의 실정에서 특별감찰관 역할을 수행할 수 없게 되었으니까 옷을 갖다가 벗겠다고 했으면 벗겨주는 것이 맞고 또 옷을 벗고 검찰 수사를 받는 게 맞지. 특별감찰관이 사표를 내고 이렇게 민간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는데 우병우 수석은 사표를 내지 않고 검찰의 수사를 받는 것이 불평등하다 이렇게 비춰질까봐 수리를 안 한 겁니까? 애초에 이 국민들 상당수는 우병우 수석과 관련되는 조사에서 조선일보 기자에게 조사 내용을 유출했다라는 문제만 있는 줄 알았더만은 이 두 개 재단에 대해서 내사를 특별감찰관실이 했다라는 부분을 생각을 하면 지금 와서 돌이켜 생각하면 청와대가 이 국기를 흔든 장본인이다라고 왜 흥분했는가에 대해서 이해가 좀 가는 대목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어색한 부분은 세월이 지나면 그때 왜 그렇게 오바를 했을까 하는 부분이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삼십 일 날 국회 국정감사 기관 증인으로 채택되어 있는데 사표가 되어버리니까 기관 증인이 아닌 자격이 없어져 버렸죠. 그러면 야당이 이 전직 특별감찰관으로서 이석수를 채택을 하려면 여야 간에 증인 채택 협상을 다시 해야 될 것인데 새누리당이 증인 채택을 시키려고 하겠습니까? 자, 그리고 기관 증인은 이 출두하면 위증을, 거짓말을 하면 위증입니다. 당신 내사를 했느냐 했는데 내사를 하고 내사를 하지 않았다라고 국감에서 위증을 했다가 나중에 내사를 한 증거들이 발견이 되거나 되면 지금 이석수 감찰관은 구속까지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본인이 지금 청와대와 이렇게 맞서 있는 상황에서 야당이 그렇게 묻는데 했는데 안 했다고 위증하기도 어려웠고 본인 또한 지금 심정이 있는 대로 가서 이야기를 하겠다 하는 입장을 밝혀왔던 걸로 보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결국은 이석수 감찰관을 출두해서 입을 막기 위해서 사표를 금요일 일가 이후에 보통 금요일 일과 이후에 뭔 일을 하는 것은 언론에 제대로 보도되지 않게 하거나 언론에 보도되는 부분에 대한 충격파를 줄이는 것. 또 특히 일요일날, 토요일날 새벽에 뭐 국회에서 야당이 김재수 해임안을 통과시키었으니까 이 소식 저 소식이 다 묻혀가지고 크게 보도가 되지 않을 거다라는 입장에서 사표를 수리했을 겁니다. 자, 우병우 수석에 대해서는 처가 식구들에 대해서 아직 검찰이 소환 일정도 잡지 못했고 그랬는데, 또 이석수의 감찰 내용 누설 의혹에 대해서도 언론사 기자가 출석을 거부하니까 수사 진행이 원활하게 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이석수 감찰관에 대한 어떤 소환 여부도 아직 결정을 못했는데 이런 식으로 사표 수리가 되어버리면서 검찰은 이 문제에 대해서 매우 곤혹스러워졌고 형평성과 공정하게 수사한다라는 입장을 지키기가 더욱 조심스럽게 되어버렸습니다. 우병우 수석도 여러 가지 의혹에 시달리고 최근에는 뭐 최순실 문제까지도 등장했는데, 이 대목에서 이석수는 언론에 누설했다라는 이름으로 사표를 수리해버리고 우병우 수석은 수리하지 않고 이런 상황이 계속 전개되면 누가 이걸 갖다가 공정하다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청와대는 대통령 해외 순방이 겹치고 해서 사표 수리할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하지만 국감에 출석시키지 않으려고 이 시점에 사표가 됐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개연성이 높은 시점, 예, 시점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을 하면 사람들을 갖다가 설득하거나 동의를 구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일하는 방식이요.